자, 우리로도 한번 뽑아볼게요. 떴으니까 뽑아서 일단 소팔이 뜨는 애들은 다 뽑아서 보겠습니다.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1780원 밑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뭐 단타 스윙 다 되고요. 자, 우리로는 체결됐을 거고요. 우리로 VI 같습니까? 우리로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나노가 5거래일 위 장기 이평선 위출발이네요. 이제 소팔이 떠서 좀 안 간 종목입니다. 아직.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. 나노는 시가회복 보시거나 아니면은 요 아래에서 잡으셔야 되겠죠. 1280원 밑에서 또는 시가회복 나오는 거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나노 시가회복 하는지 보십시오, 여러분. 자, 나노 시가 잡았습니다. 그러면은 뭐예요, 여러분? 1차, 5일선 부분 2차 진입하실 수 있겠죠. 자, 오늘 나노 잡으신 분들도 수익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조금, 조금 나오고 있네, 조금. 이거는 스윙으로 좀 보셔도 돼요. 자, TBH 글로벌까지 뽑아 보겠습니다. 2050원 밑으로 해보실 수 있겠고, 손절은 단타 손절은 오늘 시가입니다. 스윙 가능하고요. 단타 스윙 다 되는 종목들입니다. 우리가 단타를 해도 꼭 스윙이 되는 종목에서 하셔야 됩니다. 자, TBH 글로벌 체결됐을 거고요. 자, TBH 글로벌도 오늘 잡으신 분들은 단타 수익은 다 나오고 있는데요. 스윙이 가능하고 좀 일부 뭐 이제 챙기신 다음에 나머지를 좀 한 2,300원 정도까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잡으신 분 계시면 뭐 일부 수익 뭐 축하드리고요. 스윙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나머지 물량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8월 11일 영차 종목 본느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개떡상했습니다. 자, 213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짧은 손절 드리는 거예요. 잡으신 분들 다 있답니다. 아, 매일유업 패스. 자, 공구리는 쳤네요. 오늘 이제 공구리 치고 나오는 모습인데, 그러면 이제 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눌릴 때 좀 보시면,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강합니다. 자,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매물대인데 한 번도 찌른 적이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찌러 가는 애는 뭡니까? 매집봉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. 그런 걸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고, 1차적으로 224까지 2평 때리기 정도는 가능한 단기 스윙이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를 이제 한번 찔러주고 0차 다음 눌림 때 보시거나 하시면 되겠죠. 내려가는 흐름 바뀌었고 마찬가지 얘는 해보실 수 있는 종목, 요 흐름을 바꾼 0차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 종목을 하신다라 그러면은 좋은 점은 손절이 짧아서 좋아요. 손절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좋다라는 겁니다. 밑에 112일선이 있는데 2350원 정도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자, 솔브레인 홀딩스 올라가는 흐름이 깨지고서 밑으로 이제 다시 조금 빠졌다가 보시면은 요 흐름을 오늘 아주 강하게 돌려주고 있어요. 그러면 뭡니까? 아, 흐름을 다시 한번 바꿔주는구나. 지금 추격하면은 늦죠. 안 되죠. 바꾸는 거 확인만 하는 겁니다. 다음에 자, 우리가 벌어지면 붙고 붙으면 벌어지는 두 가지, 주가와 5일선, 5일선과 기준선이라 그랬어요. 지금의 주가 위치와 5일선의 위치를 보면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. 5일선이 내일 이게 이제 오늘 뭐 상한가를 가든 이집에서 끝나면 5일선이 여기 정도까지 끌려 올라올 거란 말입니다. 그러면은 0이 나오고 차자리, 이 눌림자리 5일선에서 이격이 붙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1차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. 흐름을 바꿨구나 정도만 파악을 하시고요. 다음에 좀 내려올 때 눌림 자리에서 보시면 되겠죠. 삼목에스폼도 요 내려가던 흐름이 바뀌고 옆으로 가는 자리에서 오늘 이 박스 굼부리를 들어 올리는 자리죠. 요 박스 자리를 들어 올리는 0이 나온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줄 때 밑으로 좀 눌려줄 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앱코 잡으신 분들 나 있답니다. 8월 14일 영차 종목 앱코 어제 시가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. 일부 뭐 분할 매도하시고 나머지를 이제 뭐 다음 224까지 2평 때리기 보실 수 있겠죠. 8월 16일 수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롬바이오 6,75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1,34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요. 프롬바이오, 한화갤러리아 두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.